오늘은 드리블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제는 스피드 변화예요. 스피드 변화. 드리블 상대를 제칠 때 스피드 변화가 없으면은 상대를 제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스피드 변화를 꼭 알고 드리블 하는 게 좋아요. 스피드 변화란 무엇이냐면은, 그렇죠. 천천히 가다가 빠르게 가고 또, 그렇죠. 또 빠르게 가다가 또 멈췄다가 또, 이런 게 바로 스피드 변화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데 스피드 변화가 없으면은 그냥 계속 빠르게 가면은 상대도 내가 움직이는 만큼 똑같이 빠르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상대를 멈춰 놓는 게 중요해요. 자, 빠르게 가다가 또 빠르게 이렇게, 그렇죠? 빠르게 갔다가 순간 멈췄다가 또 빠르게 가면은 상대는 빠르게 갔다가 멈췄다가 이렇게 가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제가 제칠 수 있는 템포가 나오는 거예요. 다시, 자, <clears throat> 드리블 천천히 가다가 빠르게 갔다가 빠르게 가면은 순간적으로 쏠리죠. 그쵸? 이렇게, 이게 바로 스피드 변화예요. 자, 천천히 가다가 가면 또 이렇게, 알겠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보여주고 끝나겠습니다. 자, 드리블 할 때 그냥 계속 빠르면은 상대도 계속 빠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피드 변화를 가져가야 된다. 자, 천천히 가다가도 하나 순간적으로 헛다리 feinting을 쓰더라도 순간적으로 스피드 변화를 줘야지 제칠 수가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보세요. 자, 거기 있어주세요. 자, 빠르게 가다가 이렇게, 그죠? 그 스피드 변화가 좀 <laughs>
일부러는 아니죠? 아니.
스피드 변화를 좀 이해하셨나?
네.
보세요. 다시 제가 빠르게 치다가 좀 멈췄다가 또 치죠. 이거를 잘 알고 드리블 하시면은 굉장히 유용합니다. 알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코치 볼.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끝난 거예요?
네, 끝나셨.
코치님
네네.